국내 반도체 전문 인력을 중국 업체에 이직하도록 불법 알선한 혐의로 육십 대 자문업체 대표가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서울경찰청 산업기술안보수사대는 오늘 직업 안정법 위반 혐의로 자문업체 대표 A씨를 구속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이천십팔 년 국내 반도체 전문 인력들의 중국 반도체 업체 이직을 불법 알선하고 돈을 받은 혐의를 받습니다. 현행법상 국외 유료 직업 소개 사업을 하려면 고용노동부의 등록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A씨는 국내에 자문업체를 세워 활동해왔지만 고용노동부에 등록을 하진 않았습니다. 경찰은 국내 전문 인력의 해외 유출 행위에 대한 처벌 규정이 없어 직업 안정법 위반 혐의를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사 결과 삼성전자 출신인 A씨는 자신의 인맥을 이용해 국내 반도체 핵심 인력들에게 접근하고 고액 연봉 등을 미끼로 이직을 알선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자신이 이직을 알선한 중국 반도체 제조업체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같은 수법으로 중국 업체의 국내 전문 인력의 이직을 알선한 혐의로 인력 알선업체 대표 두 명과 업체 한 곳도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경찰은 해외 국내 전문 인력을 불법 송출한 중개업자에 대한 처벌 규정이 사실상 없다며 관련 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공민경입니다.